문제 30번입니다. 다음 중 엑셀 워크시트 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건 물어봤어요. 1번 워크시트의 이름은 최대 31자까지만 지정이 가능합니다. 최대 31자까지 지정 가능한 거 맞고요. 2번 여러 개의 워크시트에 데이터를 동시에 입력하고 편집도 가능합니다. 즉 워크시트를 그룹으로 설정하면 가능한 거죠. 어떤 거냐면 제가 그냥 임의대로요. 이렇게 3개의 시트를 그룹으로 설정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K의 2번 셀에다가 데이터 입력을 할까요? 이제 그룹 해제를 하고 볼게요. 그러면 K2번 셀에 제가 입력한 내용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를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여러 개의 셀에 동시에 데이터 입력하고 편집하는 거 가능합니다. 3번 시트 전환 시에 Alt Page Up 키를 누르면 이전 워크시트, Alt Page Down 키를 누르면 다음 워크시트, 시트를 이동을 할 때는 Alt 키가 아니라 컨트롤 키를 이용하셔야 돼요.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Page Up 누르거나 또는 Page Down을 눌러서 이동을 합니다. 되셨어요? Alt 키를 눌러서 페이지 이동하는 거 아니에요. Alt 키가 아니라 어떤 키를 이용해요? Alt가 아니라 컨트롤 키입니다. Control Page Up, Control Page Down 키를 눌러서 워크시트 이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3번 잘못되어 있네요. 4번 시트 탭을 색으로 구분해서 더욱 알아보기 쉽게 만들 수 있다. 시트 탭도요. 색깔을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지금 색깔 이렇게 그냥 다 똑같은 색이잖아요. 근데 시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하시면 탭 색을 지정할 수 있거든요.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색깔 선택하면은 이렇게 해당되는 색으로 탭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시트의 탭을 색으로 구분해서 알아보기 쉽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4번도 맞는 설명이지요. 그래서 워크시트 관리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 3번으로 답 선택해 주시면 돼요.